오늘은 느린 걸음으로 걸어봅니다. 낮은 곳에서 빛나는 그들. 왜 우리는 꽃을 보면 저절로 행복한 표정을 짓게 되는 걸까요?
이 꽃이 이름이 뭐야, 서진아?
앵초.
엔초?
밑에 꽃 폈어요.
한들거리는 이 바람도 봄맞이 하는 것 같잖아요. 봄맞이.
봄꽃은 몸을 낮춰야 온전히 마중할 수 있죠. 할아버지가 강변에 슬며시 찾아온 할미꽃과 만났습니다.
할머니 참 이쁘게 피었습니다. 어렸을 때 보고 내가 할아버지가 됐는데 옛날 모습 그대로네요.
우리 모두를 웃게 만드는 봄꽃. 아, 봄날의 할미꽃과 백발의 할아버지가 동강에서 만나는 모습이 참 싱그럽고 흐뭇합니다. 꽃을 보면 누구나 표정이 환해지죠. 특히 모진 강바람을 이겨낸 동강 할미꽃은 더 감흥이 큽니다. 방금 보신 서덕웅 어르신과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까요? 나이가 들어서 고향에 돌아오셨는데 어렸을 때와는 느낌이 어떻게 다르신가요?
이게 지금 동강인데요. 물이 흐르지 않아요. 그죠? 흘러간 물은 다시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물냄새를 맡고 물소리를 듣고 물안개 속에서 이 꽃이 수천 년 동안 이 자리를 지켜온 꽃이에요.
그런데 어르신, 이 절벽에 뿌리 내린 동강 할미꽃 보기는 쉽지 않죠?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막 몸부림을 치다가 보니까 키도 안 커요. 털솜을 움푹 쓴 채로 60여일을 모진 강바람을 견디고 개화가 시작되는 귀한 식물로 보물 찾기 하듯이 하나하나 찾아보셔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보물찾기 하듯 우리 야생화를 찾아 또 다른 여정을 떠나볼까요? 자연의 보물은 먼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봄이라는 계절 자체가 굉장히 이제 설레는 계절이죠. 또 저희 같이 이렇게 꽃쟁이들한테는 더욱 그런 계절인데요. 같은 산, 같은 숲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매년 매년 다르거든요.
아, 그런데 저건 무슨 꽃일까요? 그렇습니다. 꿩의바람꽃. 녀석은 잎보다 꽃을 먼저 내놓는답니다. 다 햇살을 먼저 받기 위한 전략입니다.
꿩의바람꽃은 보시다시피 아주 연약한 꽃입니다. 이 연약한 꽃이 작은 바람에 흔들리면서 이렇게 피는 모습을 보면 아, 정말 이게 야생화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죠. 꿩의바람꽃의 이름은 꽁하고는 사실 크게 관련은 없고요. 꽁이 다닐 만한 그런 곳에서 핀다 이런 뜻입니다.
자, 꿩의 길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저 흰 잎은 꽃이 아니라 꽃받침입니다. 꽃을 크게 보여서 곤충을 유인하려는 것이죠. 꽃을 좋아하는 꽃쟁이들에겐 그들만의 길이 있습니다. 이 시절이면 온 산이 들썩들썩하죠. 봄날의 야생화는 여리디 여리지만 꽃대를 들어올릴 때만큼은 천하장사가 따로 없습니다. 이 녀석은 족도리풀인데요. 어쩜 이렇게 꽃이 족두리를 쏙 빼닮았을까요?
꽃이 벌어지기 직전에 꽃봉오리 상태가 사실 더 족도리 모양에 더 가깝습니다.
손톱만한 꽃망울, 꽃잎을 벌리면 생식의 비밀이 드러납니다. 땅에 속삭이듯 마침내 속을 내보이는 족도리풀. 그 안엔 6개의 암술을 수술이 원형으로 둘러싸고 있죠. 지금은 수정을 기다리는 격정의 순간입니다.
이런 것도 꽃인가 싶은데 굉장히 사실 딱딱하죠. 만져보면 이 꽃을 꽃가루받이 해주는 그런 매개 곤충이 딱정벌레류처럼 이렇게 좀 딱딱하고 억센 곤충들입니다. 그런 곤충들의 방문을 갖다가 이제 견뎌내려면 이렇게 딱딱한 모양의 꽃이 사실은 필요한 것이죠.
맞습니다. 족도리꽃은 지금 땅에 턱을 괴고 개미나 딱정벌레 같은 중매쟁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봄숲에선 햇살 전쟁이 벌어집니다. 큰 나무들이 잎을 달아 해를 가리기 전에 작은 야생화들은 재빨리 꽃을 피워야만 번식의 임무를 마칠 수 있죠. 서둘러 꽃을 내놓고 곤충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큰괭이밥. 우산처럼 펼쳐진 석 장의 잎은 잠시도 멈추지 않고 해를 쫓아다니며 빛을 받아냅니다. 숲의 약자가 이 시기에 할 수 있는 최선의 몸부림이죠. 이렇게 햇살을 받아내기 위한 치열한 경쟁과 약자의 틈새 공략. 그때 예쁜 꽃 하나가 지나던 꽃쟁이를 불러들입니다. 홀아비바람꽃, 꽃대가 하나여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곳은 바람꽃 종류 중에서 가장 외로운 바람꽃입니다. 이름이 홀아비 바람꽃입니다. 꽃대가 이렇게 하나씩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아주 외로워 보였나 봐요, 작명자가.
어떠세요? 외로워 보이시나요? 제 눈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요. 보고 있으면 마음속까지 환해지는 것 같은, 그래서 저절로 웃음 짓게 만드는 봄꽃의 매력입니다.
저도 옛날에 이제 홀아비 바람꽃이라는 이름을 보고 외롭다라는 생각을 저도 처음에 했어요. 그때는 아마 제가 총각이어서 그랬는가 봐요. 물론 이제 꽃대가 되게 하나씩 나오지만 여러 개가 이렇게 같이 나와서 피거든요. 그래서 호라비들끼리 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외롭다는 생각은 이제 덜하게 됐고요. 굉장히 유쾌하게 봄을 즐기는 그런 총각들의 <laughs> 총각 파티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꽃을 좋아하다 보니 총각 기간이 길었다는 이동혁 씨입니다. 야생의 삶에서 필요한 것은 단순합니다. 햇살과 물. 이 둘을 다 가질 수 있는 짧은 순간에 봄꽃은 가장 격정적인 시간을 보낸 다음 생을 마감합니다. 나물이란 이름을 가졌지만 피나물은 독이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 화려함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닌 곤충을 유혹하기 위한 것이니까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잎이 곰취와 비슷해 종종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곤 하는 독초, 동의나물입니다.
동의나물 그 이름이 참 유래가 재밌는데요. 잎의 모양이 물동이처럼 이렇게 물을 딱 떠서 먹기 좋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동의나물, 동의나물 하던 것이 동의나물로 이렇게 바뀌게 된 그런 아주 재밌는 이름입니다.
야생에선 화려한 꽃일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건 독이 있다는 신호니까요. 하늘빛을 향한 무생명들의 치열한 경쟁.
제가 자주 하는 얘기인데요. 유명 연예인들의 자살 소식을 접할 때마다 아, 이분들이 봄 야생화를 알면 절대 자살하지 않을 텐데 이런 말을 제가 자주 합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필 꽃이 궁금해서 못 견디거든요. 그럼 다음에까지 살고 싶어지거든요. 그런 생명한테서 받는 그런 기운 이런 것 때문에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숲에서 허투루 존재하는 생명이란 없습니다. 다음에 필 꽃이 기다려진다. 그 기다림이 하루하루를 설레게 하고 그 생명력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출근길에 여의도에 핀 꽃을 유심히 보게 됐는데요. 회사 주변에도 제비꽃, 민들레, 냉이꽃, 봄까치꽃 등 정말 봄꽃들이 절정이었습니다. 야생여정이 작고 여린 야생화를 들여다보는 이유. 성실하고 경이로운 삶이 바로 거기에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꽃은 활짝 피었을 때보다 꽃망울을 품었을 때가 더 앙증맞죠. 지금은 멈춰서서 꽃망울을 감상할 시간.
아우, 지금 막 벌어진 것 같아요. 막 터져가지고요. 폭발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뻐요. 굉장한 에너지를 안고 지금 폭발! 꽃망울이.
이 순간을 위해 산수유는 겨울 내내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힘을 모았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찬란한 폭발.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여기 포근한 요 이불 속에서 얘네들이 짱 펴가지고 우리 어렸을 때 생각이 나요. 이불 속에서 막 얼망졸망 얼망졸망 형제들이 한 이불 속에서 저희들이 살았거든요. 그 옛날에. 그래서 얘를 보면은 우리 형제들 생각나고 요렇게 작은 꽃봉오리 속에 암술이 한 30, 40개 정도 있거든요. 여기서 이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열매가 빨갛게 열매가 또 그 정도 달려요.
한 지붕 세 가족이 아닌 것 같네요. 한 지붕에 무려 40가족. 그렇다면 이 작은 꽃망울 하나에 40개의 열매가 열린다는 말이겠죠? 꽃 하나하나 속엔 수술 4개가 암술 하나를 호위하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꽃망울이 터질 때마다 톡 하는 소리가 들릴 것만 같습니다. 이 붉은 산수유 열매의 시작도 작은 꽃망울이었겠죠.
버들 강아지 눈 떴다 라랄라라랄라랄라. 어우, 애기 손 만지는 것 같아요. 이게 조금만 더 이제 이게 피면은요, 노란 꽃이 펴요. 너무 예뻐요.
갯버들은 암나무와 숫나무가 따로 있습니다. 3, 4월이면 갯버들은 자손을 번식하기 위해 기지개를 켜죠. 마침내 작은 수꽃에 가득 만들어지는 꽃가루. 이 꽃가루는 어딘가에 있을 암꽃에 닿기 위해서 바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명자 부부는 20년 넘게 이 꽃동산을 갖고 왔습니다. 그건 작은 것들이 주는 찬란한 환희를 느끼기 위해서죠.
살랑살랑거리는, 한들거리는 이 바람도 봄맞이 하는 것 같잖아요. 봄맞이. 살랑거리는 이 바람에 왔어요 하고 이렇게 봄맞이를 해주는.
야생화들은 젖먹던 힘까지 다 쏟아낸 다음에야 비로소 꽃을 내놓습니다. 그렇게 땅을 뚫고 나온 여린 꽃대가 꽃잎을 벌려 빛을 받는 모습은 아무리 봐도 경이롭죠.
우리가 노루귀 같은 거 보면 아주 작은 씨앗이거든요. 그 씨앗에서 어떻게 이런 색깔을 만들고 꽃도 이파리도 만들어내는 게 정말 신비스럽죠. 얘네들 나올 때 보면 땅이 막 쩍쩍 갈라져요. 이렇게. 거기서 이렇게 새순이 나오거든요. 시작, 희망. 그 꽃망울을 볼 때요.
봄은 시작의 계절입니다. 앞으로 태어날 새끼들을 위해 새집 마련에 분주한 쇠딱따구리. 그 산자락 한켠에 또 한 생명이 지상을 향해 고개를 내밉니다.
여기요. 많이 나왔네요. 신비스럽고 지독하게 추웠던 겨울을 이렇게 진짜 인내하고 기다렸다 이렇게 나와주는 게 너무너무 이뻐요.
성냥개비보다 가늘고 연약한 꽃대. 깽깽이 풀의 찬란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이 극적인 하루를 위해 깽깽이 풀은 긴 겨울을 견뎌냈죠. 자연이 아니면 도저히 만들어낼 수 없는 화사한 세계잔치.
수술하고 암술이 이렇게 모아져 가지고 소담하게 이렇게 피어 있는 것이 정말로 우리 한국의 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저는 얘를 보면은 요 색깔로 아주 모시로 물감을 들여서 요 색깔로 한복을 하고 싶은 색깔의 이 꽃이.
꽃이 피는 순간 꽃받침은 제 소명을 다한 듯 떨어집니다. 오로지 암술을 위한 헌신인 셈이죠.
얘가 요 속에 보면은 암술하고 수술이 이렇게 너무 예쁘게 아주 앙증맞게 병아리 이렇게 잎 조둥이 노랗게 이렇게 뾰족 나온 것 같이 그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왕관 모양의 암술을 빙 둘러싼 수술. 때가 되자 부풀어 오른 수술이 천천히 꽃밥을 말아 올립니다. 번식을 위한 모든 준비를 끝낸 깽깽이풀. 나머지는 심부름꾼인 벌과 나비의 몫입니다. 이렇듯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기 위해 하루하루가 더없이 소중한 깽깽이풀.
해마다 봐도 얘네들 기다리는 거예요. 봄이 되면은. 빨리 지나가요, 봄이.
꽃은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완수했고 자신이 있던 자리에 열매를 남깁니다. 와, 연두빛 열매가 정말 싱그럽네요. 깽깽이풀의 봄날. 너무 짧아서 아쉽죠. 하지만 짧아서 그들의 하루는 더 치열합니다. 꽃과 열매는 경이로운 자연의 작업이 가장 잘 응축돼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야생화의 천국, 점봉산 곰배령으로 갑니다. 백두산을 수십 번 다녀올 만큼 야생화에 관심이 많은 사진작가 이정수 씨가 점봉산을 찾았습니다.
아, 현호색 군락지네요. 새 혓바닥을 닮았다 하는데, 아, 그 바람에 또 살랑살랑 흔들리는 모습이 대단합니다.
한반도 식물의 남북방 서식지가 교차하는 점봉산은 야생화의 천국이죠. 그럴 수 있는 것은 계곡이 사계절 습기를 뿜어내기 때문입니다.
한국 특산종의 밀도가 가장 높은 곳도 바로 이곳입니다. 지리산의 운봉 모데미에서 발견돼 모데미풀이란 이름을 얻게 된 이 녀석.
야, 신비롭다. 바위에 핀. 아, 바위 위에 그 괴석에 핀 게 더 아름답고 아주 돋보입니다.
물을 좋아해 높은 계곡의 물가에서 자라는 모데미풀은 5월이 되면 단추만한 크기의 아담하고 수수한 꽃을 피우곤 하죠. 곰배령 가는 길엔 물길이 계속됩니다. 야, 계곡 물소리가 정말 시원한데요. 그런데 물살을 가르는 저 녀석 열목어 아닌가요? 이렇듯 봄날의 점봉산 계곡은 소리와 색과 싱싱한 생명력으로 무아지경을 느끼게 합니다.
그야말로 무아지경이라고 할까? 아, 폭포하고 이 야생화하고 조화롭게 그 매칭된 게 진짜 장관입니다. 이 절경입니다.
만나는 꽃 하나하나 예쁘고 사연이 있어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사진작가 이정수 씨. 호라비 바람꽃에 남가뢰가 찾아왔습니다.
배가 고픈지 가래가 여기 그 바람꽃 잎새를 갉아먹고 있는 장면은 야생화 촬영을 하다가 처음 이렇게 발견하고 접해봅니다. 아이고, 깜짝 놀래네요. 제 손끝이 달라 그러니까는.
허기를 채운 남가뢰, 이제 번식이 임박했습니다. 이정수 씨의 걸음을 또다시 붙잡는 것은 산비탈에 자리 잡고 앉아있는 또 한 송이의 꽃입니다. 보배로운 꽃 얼레지.
아이고, 아름답다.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불어야 되는데.
오늘도 바람과 햇살이 얼레지를 춤추게 합니다. 어느 무대의 발레리나가 이보다 곱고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완전히 그 해가 뜨고 정오가 되면은 꽃갈같이 이렇게 그 뒤집어져 갖고 꽃은 다 그 나름대로다가 오묘하고 묘연한 그 특징이 있는데 꽃잎에 얼룩얼룩 이렇게 그 맺어진 그림 같은 게 딴 꽃보다도 그 상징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지금 점봉산 자락은 얼레지 세상. 이곳에선 다람쥐도 사람도 모두 얼레지 세상의 손님이 됩니다. 드디어 곰배령입니다. 곰배령은 빨리 걷는 곳이 아니라고 했죠. 느리게 걸어야 많은 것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여튼 노랗고 녹두알같이 맺은 요 한계령풀을 무대기로 있는 거 보는 거는 아마 드물 겁니다. 아, 앙증맞고 이쁘다.
꽃대마다 노란 보석이 주렁주렁. 예쁘고 앙증맞은 한계령 꽃이 이곳저곳에서 마중하고 또 배웅합니다. 꽃대가 하나인 홀아비바람꽃. 그런데 어라, 이 녀석은 홀로 피지 않았네요.
아, 요 호래비 바람꽃이 쌍대네. 여튼 외롭지 않으려고 쌍이로 붙어 있습니다. 요 귀엽게 꽃대 두 개로 쌍이로 피는 건 처음 봅니다. 신기하네.
그래서 작가는 이 꽃을 쌍둥이 바람꽃이라 부르고 싶다고 하네요.
유달리 꽃이 많은 곰배령엔 붉은 참반디, 나도 양지꽃 등 약 850종의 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식물의 20%에 달하는 수치죠. 곰배령이야말로 가히 하늘정원인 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길을 걸으며 어떤 꽃들을 만나셨나요? 저도 문득 집을 나서 봄꽃을 마중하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